네, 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짧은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기아 케이쓰리의 전면부 그리고 후면부가 유출되었습니다. 케이쓰리의 페이스리프트가 정말 꽁꽁 싸매고 있었는데 어이없게도 광고 촬영 중에 유출되었다고 하는데요. 보배드림에 올라오긴 했는데 화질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면서 k3 페이스리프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일단 라이트부터 봐야 되겠죠? 헤드램프 부분은 가로로 쭉 뻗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의 케이쓰리에 비해서 훨씬 더 가로로 길게 뻗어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램프 두께 자체도 조금 얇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인상을 봤을 때 기존 케이쓰리에 비해서 훨씬 더 날렵해 보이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데이라이트는 세 줄로 쭉쭉쭉 이어져 있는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네 개의 엘이디로 점등되는 four position 타입 엘이디 daylight였거든요. 이게 포르쉐를 따라했다 이런 의견들이 하도 많다 보니까 그걸 약간 개량해서 위에 한 줄 아래 한 줄로 두 줄씩, 기아 케이쓰리에도 위에 한 줄 아래 한 줄로 두 줄, 근데 이제 조각을 좀 나눠놔서 스팅어는 위아래 조각해서 총 네 조각, 케이쓰리는 위아래 조각을 다 합치면 여섯 조각으로 이렇게 살짝씩 차별화를 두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케이에잇에는 적용되지 않았지만 기아자동차 케이쓰리, 스토닉, 스팅어에 적용되면서 페이스리프트를 할 때는 데이라이트 인상이 이렇게 바뀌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들게 해주는 라이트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그릴은 이제 헤드램프랑 이어졌습니다. 앞트임을 했다 그러죠? 앞트임을 하듯이 헤드램프랑 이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에서 크롬은 정말 최소화를 했습니다. 아래쪽에만 그릴에 크롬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외 부분에는 크롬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사실 젊은 사람이 타는 차량이라면 요즘은 크롬이 없는 게 대세인 만큼 케이쓰리에도 크롬을 빼는 게 젊은 사람들의 취향을 잡기에 조금 더 적합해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릴 위쪽에 기아 엠블럼이 들어가는데요. 기아 엠블럼 기존에 비해서 조금 큽니다. 근데 바뀐 기아 엠블럼이니까 뭐 크다고 해서 그렇게 창피할 일도 없을 것 같아요. 범퍼 가쪽으로는 디자인이 약간 변경되었습니다. 헤드램프 디자인이 바뀌면서 헤드램프에 깜빡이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아반떼에도 없는 엘이디 깜빡이가 헤드램프에 들어가는 건데요. 대신에 아래쪽에 들어가는 에어 인테이크는 극도로 작게 만들어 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작게 만들어 놓다 보니까 조금 더 날렵해 보이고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가운데 부분에는 요즘 차량 중에 드물게 안개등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안개등 들어있는 차량이 사실 거의 없죠. 에스유브이에서도 다들 안개등을 빼는 추세인데 기아는 케이쓰리에도 안개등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개등은 이 아래쪽에 대각선으로 범퍼 맨 끝에 위치한다고 하고요. 어, 엘이디 안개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 안개등이 있으면 좋고 없어도 별다른 차이는 없는데 안개등을 넣어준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은 또 굉장히 감사한 부분입니다. 휠 디자인은 조금 바뀌어서 약간 k3 지티 휠처럼 바뀌었는데요. 이걸 실제로 봤을 때는 휠이 좀 복잡하긴 한데 생각보다 작아서 아, 요정도 차급에는 아반떼처럼 단조로운 휠에 적당한 인치가 딱 잘 어울리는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보이시다시피 휠이 별로 안 커 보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실제로 봐도 휠이 큰 느낌이 들지 않기 때문에 아, 차라리 아반떼처럼 단조로운 휠이 제일 낫구나 이런 생각이 들도록 하는 그런 휠이었습니다. 휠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대신에 K3 지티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휠이 바뀌지 않아서 K3 지티, 그러니까 십팔 인치쯤 되면 어울리는 휠 디자인이 될 것 같습니다. side view 페이스리프트에서 많이들 바꾸기도 하고 안 바꾸기도 하는데 현재 케이쓰리는 바꾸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페이스리프트의 정석이죠. side view 바꾸지 않고 길이도 바꾸지 않고 앞뒷부분 플라스틱만 바꾸는 거. 네, 그럼 뒷부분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뒷부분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뭐 딱히 달라진 부분은 없는데 일단은 위쪽 테일 램프가 조금 형상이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약간 꾸불꾸불한 형태였다면 이제는 직선으로 쭉쭉쭉 뻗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좌우 테일 램프가 이어지는 방식인 건 동일한데 가운데 램프는 미등은 켜지 않아서인지 아니면 정말로 들어오지 않는 것인지 몰라도 들어오지 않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케이쓰리도 이어져 있긴 한데 들어오진 않는 타입이거든요. 근데 신형 케이쓰리도 이어지긴 하고 들어오지 않으면 이건 조금 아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위쪽에는 기아 엠블럼, 바뀐 기아 엠블럼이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범퍼가 다소 우락부락하게 생겼는데요. 이게 K3 지티 모델이 아니라는 걸 감안을 하면 조금 과격한 범퍼 형상으로 보입니다. 디퓨저가 굉장히 크고요. 디퓨저의 형상 자체는 공기를 정리할 것처럼 생기지 않아서 디자인은 좋지만 그래도 기능적인 역할을 하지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실내에서는 십 점 이오 인치 모니터로 개선되는 점이 확정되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는 거, 이 정도가 확정된 부분입니다. 네, 사실 K3 같은 경우에는 아반떼에 항상 밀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랜저 그리고 아반떼가 현대차의 세단 시장의 주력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K3, 케이에잇은 밀릴 수밖에 없는데요. 케이에잇을 출시를 하면서 케이쓰리까지 출시를 해서 좀 상황을 반전시켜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것도 흥미진진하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powertrain이나 플랫폼 정보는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한 번 더 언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샷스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